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심으로 모든 하는 일마다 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요셉의 신앙 첫 번째 시간으로 고난을 이기는 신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본문 말씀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횃불 언약의 주인공으로서 요셉은 실로 엄청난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 축복의 뿌리 근원에는 하나님을 향한 요셉의 위대한 신앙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고난을 이기는 신앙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요셉이 당한 고난들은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첫째, 담을 넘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이것은 이 담을 넘기 위한 요셉의 고난과 수고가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담을 넘으려면 높은 담을 올라가는 고난을 통과해야 됩니다. 요셉을 형들이 깊은 구덩이 속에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요셉이 다시 올라가서 형들에 의해서 끌어당김을 당해서 애굽에 팔렸지 않습니까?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빠졌다가 건짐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사 절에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에 때에 미디안 상고들이 지나는지라 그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이렇게 담을 넘듯이 구덩, 깊은 구덩이에서 요셉이 끌어올림을 당하는, 그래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학대의 고난이죠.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학대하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마라르로 쓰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강조형, 히브리어의 피엘 강조형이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화살에 맞을 정도로 쓰디쓴 고난을 요셉이 당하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쓰디쓴 고난을 통해서 요셉은 애굽의 인신매매 당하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육 절에 미디안 사람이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았더라. 형들에 의해서 또 미디안 상고들에 의해서 결국은 애굽에 팔려가는 요셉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쓰디쓴 고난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식들이 저 아프리카에 알지도 못하는 부족에게 인신매매 당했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세 번째는 군박당하는 고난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박하였으나 히브리어 사탐으로 함정에 빠뜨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면서 결국은 자기를 겁탈했다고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함정에 빠뜨렸습니다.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함정에 빠져서 결국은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에 이에 요셉의 주인이 요셉을 잡아 감옥에 넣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서는 요셉이 발이 착고에 상하며 몸이 쇠사슬에 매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쇠사슬에 꽁꽁 묶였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큰 두 번째, 요셉이 이러한 고난을 이긴 비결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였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세요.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그를 쏘며 그를 군박하였으나 이십사 절 요셉의 활이 도리어 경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꿈을 해석해주고 술 맡은 관원장이 삼 일 만에 관직이 회복될 때 요셉도 감옥에 나갈 줄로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지 않고 잊어버렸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꾸고 그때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생각하고 요셉을 불러내는 것이죠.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 보니까 만 이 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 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할 때까지 끝까지 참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야고보서 오 장 팔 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오백이십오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성도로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고난을 이기며 끝까지 견디는 인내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고난을 이기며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끝까지 인내하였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가운데 요셉처럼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요셉은 깊은 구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또 인신매매 당하는 쓰디쓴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또한 감옥에 함정에 빠져서 갇히는 고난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함으로 승리하였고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할 때까지 참고 견디며 인내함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할 때까지 끝까지 참고 견디며 인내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